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맛비가 무척 내리고 있습니다. 예, 더덕밭이 생겨도네요. 비가 무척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농부님들, 예, 비 피해 없도록 당부드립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예, 좀 특이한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젯밤에 건물에 날아들었는데 제가 요 곤충을 잡아왔어요. 예, 물론 그 자연으로 돌려줘야 되는데 어, 제가 오랜만에 봤기 때문에 또 영상도 찍을 겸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바로 이 곤충인데요. 어, 지금 엎어져 있네요. 예, 이게 엎어지면은 어, 제자리를 잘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예, 상당히 크죠? 예, 원상태로 해보겠습니다. 만져도 물질 않아요. 예, 사슴벌레라고 있는데, 예, 집게같이 생겼죠? 예, 그것은 예, 물죠. 예, 이것은 물지 않습니다. 아, 힘이 무척 세네요. 예, 빠져나가려고 아주 안간힘을 다하고 있는데요. 예, 원상태를 놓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죠? 이것은 장수풍뎅이로 합니다. 장수풍뎅이는 그 암컷은 뿔이 없어요. 예, 요것은 수컷입니다. 예, 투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뿔같이 생겼죠. 예, 날카로운 뿔이 있는데요. 예, 상당히 크죠? 예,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곤충들 중에서 아마 대형에 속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가장 큰 것은 장수 하늘소가 있죠. 예, 그거보다 작고요. 예, 사마귀가 좀 큰데요. 예, 크기로 봤을 때는 장수풍뎅이에 더 장대해 보입니다. 무척 힘이 세네요. 예, 요 앞에 뿔이 있는데요. 요거 마치 투구같이 생겼다고, 예, 투구풍뎅이라고 합니다. 또는 또 투구벌레로 하는데요. 예, 제가 감자를 지금 삶고 있는데, 예, 뜨겁다 보니까, 예, 빠져나가려고 그러네요. 예, 감자가 지금 많이 지금 익었습니다. 비가 올 때는 또 감자 삶아 먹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예, 여기 농막이라, 예, 빗소리도 아주 그 적막하게 내리고 있고요. 예, 나름 운치가 있습니다. 이 그 곤충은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토종이죠. 어, 얘가 요까지 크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렸죠. 예, 생육기간이 한 일 점 오 년 된다 하는데요. 예, 알에서 깨어나서, 예, 유충으로 자라죠. 그리고 번데기가 됩니다. 예, 번데기가 돼서 성충이 되는데요. 예, 성충이 된 다음에는 완전 변태가 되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 한 삼 개월 살다가 죽습니다. 물론 알을 낳고 죽겠죠.
예, 장수풍뎅이는 어, 다른 곤충들을 잡아먹지 않습니다. 나무수액만 먹고 자라는 곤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착한 곤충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다른 곤충을 가해하지 않죠. 예, 살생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나무수액만 먹고 자라는 곤충입니다. 예, 사람이 이렇게 만져도 물질 않아요. 보기에는 무섭게 생겼는데, 예, 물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자기 방어 능력이 강합니다. 힘이 무척 세요. 그래서 그 해로운 곤충들이 많죠. 말벌 같은 게 접근하게 되면은 강한 투구와 그리고 앞다리가 상당히 그 강한 힘을 갖고 있는데요. 예, 앞다리로다가 제지한다고 합니다. 예, 그 정도로 힘이 강한 곤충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죠. 예, 색깔은 진한 밤색이죠. 검정색은 아닌데요. 예, 진한 밤색을 갖고 있고요. 검정색도 있습니다. 이것은 진한 밤색을 갖고 있어요. 이와 유사한 그 벌레들이 많죠. 곤충들이 많은데, 요것은 공격적이지 않은 데 비해서 사슴벌레가 있습니다. 양쪽 그 포크같이 생긴 건데요. 양쪽 그 포크날이 있죠. 예, 그것은 동물들을 가해합니다. 근데 이것은 가해하는 그 능력이 없어요. 오로지 앞에 보면은 그 이빨이 있는데, 예, 그걸로다가 나무 즙을 빨아먹고 삽니다. 예, 참나무 생태계에 상당히 이로운 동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이 곤충도 천적이 있죠. 예, 생태계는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상위, 중위, 하위 어떤 계급적 질서가 있겠죠. 예, 조류한테 약하고요. 그리고 동물들이 많은데, 예, 쪽제비, 청설모한테, 예, 공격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여우라든지, 어, 오소리, 담비 이런 동물들한테 많이 잡혀먹곤 합니다. 생태계는, 예, 질서가 있게 마련이죠. 예, 저를 많이 응시하고 있는데, 예, 제가 미안하네요. 비가 그치면은 참나무 숲에 가서 이것을 자연 그대로 되돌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비가 적막하게 내리는데 요 장수풍뎅이를 또 만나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참 반가운 곤충이에요. 이런 곤충들이 우리 생태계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것을 잡아서 갖고 놀았는데 요즘은 또 그렇지 않죠? 이것을 또 아이들이 애완용으로 많이 기른다 합니다. 예, 혹자는 또 이걸 잡아서 네, 몇천 원 또 몇만 원에 판다고 하는데, 예, 판매용으로 하면 안 되겠죠. 자연학습 차원에서 어, 집에서 기르는 것은 나름대로 이해는 갑니다. 그렇지만은 이걸 잡아서 판매하는 행위는, 어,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장수풍뎅이를 제가 잡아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예, 내산내들 유튜브는 예, 동물 이런 곤충은 제가 영상을 잘 찍지 않은데, 예, 산과 자연을, 산과 들을 상대로 하다 보니까, 아, 이것도 어, 자연의 일부라 생각해서 제가 영상을 어, 찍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비가 많이 오는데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특히 농부님들, 예, 비 피해 없도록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시청 감사드리고요. 이것을 참나무 숲에 가서, 예, 방생하는 영상을, 예, 또 후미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 여기 참나무 숲인데요. 장수풍뎅이를 놓아주겠습니다. 아, 비가 많이 오는데, 예, 풍뎅이는 비를 맞겠네요. 놓아줬습니다. 예, 여기다 놓겠습니다. 예, 참나무에 잘 사는데, 예, 건강하게 잘 살길 바랍니다. 아, 그런데 또 새소리가 나네요. 예, 조류 피해를 입지 않길 바랍니다. 어, 잘 자라라, 풍뎅아. 굿바이.